신이 실존하는 세상. 그곳에는 수많은 신들이 존재하지만 신들 사이에도 서열이 있습니다. 올림포스 산 정상. 그곳에는 12달의 별자리를 중심으로 지위 높은 12명의 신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 12신을 중심으로 세상은 안정되고 평온하며 질서정연합니다. 변화가 없는 세상, 새로운 신이 태어날 일도 없습니다. 오랫동안 고착화된 신계의 질서, 그곳에 그 평온을 깨는 일이 벌어집니다. 예언에 없던 신, 새로운 신이 탄생한 것입니다. 이것은 신계의 축복이 될까요? 아니면 재앙의 시작이 될까요? 새로운 신으로 태어난 당신의 이야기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1부 시작합니다. 잠들어 있던 고대 신의 영역 어딘가, 이곳에 한 신이 잠들어 있습니다. 잊혀진 그 신의 이름은? 숫자를 더해가 주세요. 고대 신의 입술 사이로 나온 숨결이 어디론가로 새어져 나가고 이윽고 다른 무언가와 뒤섞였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숫자를 더해주세요. 뒤엉킨 그것을 발견한 대지의 신 가이아가 그것을 따스히 품어주자 그곳에 새로운 신이 탄생했습니다. 그 신의 형체는? 숫자를 더해주세요. 오랜만에 새로운 신이 탄생하자 인간계에도 신비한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 현상은 무엇일까요? 1부의 숫자를 모두 더해주세요. 당신이 탄생한 날을 인간계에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하늘은 붉은 빛으로 물들고 땅은 끝없는 균열 속에 삼켜질 듯 흔들렸다. 모든 생명체는 숨을 죽이고 대지는 깊은 고요 속에 잠겼다. 마치 만물이 숨을 멈춘 그 순간 새로운 운명이 시작되었음을 암시하는 듯 했다. 하늘은 황금빛으로 물들었고 땅에서는 꽃이 피어나기 시작했다. 공기는 꿀처럼 달콤했고 모든 소리가 하나의 아름다운 선율이 되어 울려 퍼졌다. 사람들은 그날을 두고 신들이 인간계에 축복을 내린 날이라 불렀다.
하늘은 구름으로 가려져 빛 한 점 들지 않았지만 사람들은 설명할 수 없는 경이로움에 휩싸였다. 바람은 무언가를 속삭이는 듯했고 산과 바다조차 그 앞에 조용히 엎드렸다. 하늘은 찬란하게 열리고 별빛이 폭포처럼 쏟아져 내렸다. 그 빛은 너무나 강렬하여 누구도 눈을 뜰 수 없었으나 모두가 그 빛을 마음으로 느꼈다. 어둠은 한 점도 남지 않았고 그 빛은 시간마저 멈춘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다. 운명의 새 여신 모이라이조차 예견할 수 없었던 새로운 신의 등장에 모든 신들의 관심이 당신에게 집중됩니다. 거대한 기운에 끌려 올림포스 산으로 향하고 있는 당신, 당신을 도와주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숫자를 더해가 주세요. 산 정상에 가까워지자 하늘에 떠있던 별자리가 당신의 길을 비춰줍니다. 그 별자리는 무엇일까요? 숫자를 더해주세요. 드디어 신들의 도시 올림포스에 도착한 당신. 한 여신이 당신을 반갑게 맞이합니다. 그 여신은 누구인가요? 숫자를 더해주세요. 새로운 신의 탄생을 축하하는 신들의 만찬회. 당신이 처음으로 먹을 것은? 2부의 숫자를 모두 더해주세요. 낯선 신의 등장으로 당신을 경계하는 여러 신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당신을 경계하는 것은 아닙니다. 12신 중에서 당신을 도와주는 신은 누구일까요?
운명을 써내려가는 새로운 신. 당신은 어떤 신이 돼갈까요? 당신 앞에 놓인 영겁의 시간. 시간을 보내기 위해 당신이 선택한 것은? 숫자를 더해가 주세요. 인간계를 들여다보던 당신. 마음에 드는 인간을 발견합니다. 어떤 점이 마음에 들었나요? 숫자를 더해주세요. 그 인간을 첫 번째 사제로 선택한 당신, 이제는 신전을 세울 차례입니다. 당신의 신전의 위치는? 숫자를 더해주세요. 신전이 세워지고 그곳에 많은 인간들이 찾아왔습니다. 어떤 자들이 신전을 많이 찾았을까요? 3부의 숫자를 모두 더해주세요. 진정한 신으로 거듭난 당신, 당신은 어떤 신이 되었을까요? 예언에 없던 신으로 탄생한 당신은 운명을 거스를 수 있는 권능을 지니게 됩니다. 당신은 운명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신이 되었습니다. 시간을 넘어 신으로 탄생한 당신은 운명의 새 여신 모이라이보다 강력한 권능을 가진 시간을 관장하는 신이 되었습니다. 당신은 필연과 우연의 경계를 넘나들 수 있는 신이 되었습니다. 인간의 마음을 가진 채로 신으로 탄생한 당신은 분노, 슬픔, 기쁨, 사랑 같은 감정들을 조율하며 이들이 조화를 이룰 수 있게 돕습니다. 당신의 힘은 인간과 신들에게 평화와 균형을 가져다 줍니다. 이야기를 모두 확인하셨나요? 당신의 신화가 어떻게 쓰여질지 기대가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야기는 또 찾아옵니다.